저희 어머니는 어, 종갓집 며느리입니다. 첫째, 저희 아버지가 첫째시거든요. 팔남매의 첫째신데 그러다 보니까 결혼을 하고 나서 큰 미션이 하나 생겼습니다. 바로 아들을 낳는 것이죠. 예. 하지만 태중에 아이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오 년이 지나도 십 년이 지나도 십오 년이 지나도 애가 생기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좋다는 약도 먹고 별걸 다 해봤겠죠. 좋다는 것도 해보고 먹는 것도 먹어보고, 근데도 계속 생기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어머니가 뭐 구체적으로 저에게 말씀을 하시지 않았지만 그때 참 힘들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냥 저희 어머니, 특별히 저희 할머니에게도 많이 힘듦이 있었겠지만 그 수많은 가족들에게도 많은 이야기를 듣고 상처도 많이 받으셨겠죠. 근데 하도 아무리 해도 생기지가 않으니까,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아무리 노력을 해봐도 생기지 않으니까 할머니께서 저희 어머니에게 조카를 입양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제 저희 둘째 작은 아버지의 큰 아들이죠. 그래서 조카를 입양하라고 강권하셨습니다. 아, 어, 하지만 어머니는 끝까지 아, 그건 아닌 것 같다. 아, 그건 아닌 것 같다. 계속 거부를 하셨죠. 거부를 하는 와중에도 얼마나 욕을 먹었을까요? 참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러던 중에 동네 사람이 저희 어머니에게 교회를 다니라고 권유를 하셨고, 그러면서 교회를 열심히 다니면 하나님이 복 주시지 않겠냐고, 그러면 자녀도 생기지 않겠냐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이 동네 사람의 권유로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고, 교회를 다니면서 기도도 하게 되고, 그러면서 기도원도 가게 되고, 그 기도원에서 기도를 하던 중에 태몽을 꾸고 저희 형과 저를 연년생으로 바로 <laughs> 갖게 되었습니다. 그때 나이가 저희 어머니 마흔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이야기는 저희 어머니의 짧은 간증이죠. 그리고 이런 간증들은 하나님께서 여전히 살아 역사하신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 증거의 간증들이 사실 우리 주변에 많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살아 역사하신다는 간증들. 근데 이 이야기를 듣다 보면 참 은혜가 되기도 하지만 한편에 잘못된 착각들이 들기도 합니다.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믿으면 나에게 늘 좋은 일만 생길 것 같은, 하나님을 믿으면, 교회를 다니면, 신앙생활을 하면 나에게 늘 행복한 일만 있을 것 같은 착각입니다. 근데 우리는 잘 알고 있죠. 교회를 다닌다고 해도, 아무리 열심히 믿음 생활을 한다고 해도 우리 삶에는 늘 고난이 있고 또 역경이 있습니다. 그럼 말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데 그렇게 열심히 믿는데 왜 고난이 있냐고. 하나님은 뭐 하시냐고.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은 성도들이 믿음으로 살려고 할 때 받게 되는 그 고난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앞에 십일 장에서는 믿음으로 살았던 수많은 인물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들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평안함과 안녕을 버리고 어떤 이는 조롱과 채찍질을 당하고 어떤 사람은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심지어는 목숨을 잃기도 합니다. 만약 신앙이 만사형통의 보증수표였다면 이들은 결코 이런 일을 당하지 않았겠죠. 그럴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 한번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 함께 볼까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으로 여자들은 죽었다가 부활한 가족을 다시 맞이하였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고문을 당하면서도 더 좋은 부활의 삶을 얻고자 하여 구태여 노연하기를 바라지 않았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조롱을 받기도 하고 채찍으로 맞기도 하고 심지어는 결박을 당하기도 하고 감옥에 갇히기까지 하면서 시련을 겪었습니다. 또 그들은 돌로 맞기도 하고 톱질을 당하기도 하고 칼에 맞아 죽기도 하였습니다. 그들은 궁핍을 당하며 고난을 겪으며 학대를 받으면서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떠돌았습니다. 세상은 이런 사람들을 받아들일 만한 곳이 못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광야와 산과 동굴과 땅굴을 헤매며 다녔습니다. 아멘. 이 누구입니까? 신앙의 선배들이죠. 믿음을 지키고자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어떤 취급을 당하였습니까? 그들이 어떤 고난을 당하였습니까? 믿음의 조상들은 이런 무서운 일을 당하면서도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히브리서를 읽고 있는 사람들이 당하는 그때 당시에 그 현재의 고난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겪게 되는 이 고난이 결코 이상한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믿음을 갖게 되면 고난이 따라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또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고난들도 이상한 일이 아니다. 하나님이 없다는 증거가 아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지만 이 고난의 이유가 우리에게 분명히 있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믿는 사람들에게는 늘 고난이 있었고 지금 히브리서 독자들이나 후대의 성도들에게도 예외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인 히브리서 십이 장을 보면 뭐라고 시작합니까? 그러므로라고 시작하죠. 그러므로. 믿음의 고난을 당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 해놓고 그러므로 이들이 겪게 되는 이유가 무엇인지 설명하는 것입니다. 십이 장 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구름대와 같이 수많은 증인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으니 우리도 갖가지 무거운 짐과 얽매는 죄를 벗어버리고 우리 앞에 놓인 달음질을 참으면서 달려갑시다. 아멘.
믿음으로 사는 성도들에게 고난이 임하는 것은 달리기 경주를 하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경기를 나선 선수들이 각자의 종목에서 메달을 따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합니까? 한계를 뛰어넘기 위해서 온갖 고통스러운 훈련을 견디죠. 인내를 기꺼이 감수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초등학교 때 탁구를 선수를 했었는데 어느 날 이제 탁구 연습 게임을 하지 않습니까? 이 스코어보드를 보고 코치님이 딱 보더니 저희가 가짜로 쓴 거를 눈치챈 겁니다. <laughs> 가짜로 쓴 걸 눈치챈 거예요. 이게 게임을 하다 보면 이제 팀이 여러 개가 있으니까 다 글씨체가 달라야 되는데 다 똑같은 글씨체였던 거죠. 그래서 코치님이 화가 나서 운동장을 백 바퀴를 돌려고 시켰습니다. 그 당시에 제가 초등학교 오 학년이었는데 오 학년이 운동장을 백 바퀴를 돌려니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운동장을 백 바퀴를 돌고 나니까 몸에서 혈관이 뛰는 게 보이더라고요. 눈에서 벌떡벌떡 뛰는 게 보이더라고요. 그 정도로 제가 호흡을 가쁘면서 열심히 했더니 어느 순간 체력이 말도 안 될 초등학생의 체력이 아닌 체력으로 어, 늘어나게 되더라고요. 이 한계를 넘는 고통스러운 순간들을 넘게 되면 그만큼 성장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훈련과 인내를 기꺼이 감수하면서 살아가는 인생이 성도들에게 당연하다, 인생의 경기와 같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올림픽이나 월드컵과 같은 세계적인 운동 경기가 끝나고 나면 그 끝나고 나서 방송사에서는 각 종목마다 탄생한 스타들을 재조명하죠. 그래서 이 스타들이 어떻게 이렇게 좋은 성적을 거두게 되었는지 스토리를 다 스토리 라인을 짜갑니다. 그러면서 늘 등장하는 소재가 있습니다. 뭐냐면 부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늘 운동선수에게는 부상이 따라다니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몸을 쓰는 사람들이니까 늘 부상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늘 한계를 뛰어넘어야 되니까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잘하려고 노력하게 되고, 그러면 언제나 부상이 따라다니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 운동선수들은 어떻습니까? 부상이 있다 할지라도 늘 좋은 성적을 거두기 위해서 그것을 감수하고 열심히 노력하죠. 몸이 아픈데도 그들은 열심히 합니다. 불구가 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 부상으로 인해 다시는 선수로 뛸 수 없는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한 경기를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만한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럴 만한 가치가 있기 때문에 인생을 걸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십이 장 일 절에서 참으면서 달려가자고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믿음을 지키는 것이 우리의 목숨을 걸 만한, 우리의 인생을 걸 만한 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니, 그거보다 더 뛰어난 가치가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일 년에 한 번 혹은 몇 년에 한 번씩 금메달을 가려지는 그 경주가 아니라 우리의 인생 전체가 하나의 경기가 되어서 인생이 마치는 날 금메달이 될지 예선 탈락이 될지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이 레이스에서 승리하면 받게 되는 상급이 큽니다. 그 상급은 하나님께서 하늘 영광에 속한 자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면서 승리의 면류관을 씌워주십니다. 영원히 죄가 없는 거룩한 자로 공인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집니다. 하나님의, 예수님의 의와 거룩함을 고스란히 우리 등에 없는 것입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그래서 우리보다 먼저 떠난 믿음의 선조들, 믿음의 가족들을 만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고난 중에 믿음을 지켜야 하는 이유입니다. 믿음의 선조들이 인생의 경주에서 믿음을 저버리지 않은 경우입니다. 이유입니다. 톱질을 당하면서도 절대 포기하지 않았던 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물론 상급이 별로라고 생각한다면 저버릴 수도 있겠죠. 삶이 힘들어지면 믿음 그까이 거 뭐가 대수냐고 외면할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이 믿음을 귀하게 여기는 사람은 좀 전에 언급했던 이 십일 장의 증인들처럼 어떤 고난이 있어도 목숨을 잃어도 이 믿음을 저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을 저버리지 않는 이 믿음의 증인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이들처럼 히브리서를 읽는 성도들도 어떠한 고난 중에도 믿음을 저버리지 않기를 소망했습니다. 우리의 삶은 그런 경주를 하는 것과 같다고 이야기합니다. 운동선수들이 어떠한 고난 가운데서도 승리를 위해 감내하고 최종적으로 승리하는 것처럼 믿음의 사람들도 인생에서 찾아오는 그 고난을 감내하고 이겨내서 승리하기를 바라고 있는 것이죠. 이 히브리서 저자는 이 글을 읽는 모두가 그 승리를 만끽했으면 좋겠는 것입니다. 모두가 힘들다고 어렵다고 하지만 성경에는 이렇게 승리한 사람들이 있지 않느냐. 이 사람들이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 너희들이 감내한다면 너희들도 동일하게 승리할 수 있는 사람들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는 수많은 고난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고난을 이유로 교회를 떠나기도 하고 예수님을 저버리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사람으로 사는 여러분의 삶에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분명히 있는 줄로 압니다. 믿지 않았으면 겪지 않아도 될 고난이 분명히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신앙 양심 때문에 억지로 참고 견디는 일들 우리 가운데 수도 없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가운데 낭망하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의지하여서 그 고난의 시간을 견뎌내시고 승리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며 씌워주시는 그 믿음의 면류관, 저와 여러분들의 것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히브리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해보라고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예수를 바라봅니다. 그는 자기 앞에 놓인 기쁨을 내다보고서 부끄러움을 마음에 두지 않으시고 십자가를 참으셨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하나님의 보좌 오른쪽에 앉으셨습니다. 자기에 대한 죄인들의 이러한 반항을 참아내신 분을 생각하십시오. 그리하면 여러분은 낙심하여 지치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아멘. 믿음의 조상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예수님도 인생을 경기처럼 인식하여서 믿음을 끝까지 저버리지 않고 이 땅을 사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도 그런 인생을 사셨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특별히 예수님이 기쁨을 내다보고서 부끄러움을 마음에 두지 않으시고 십자가를 참으신 예수님이라고 얘기하죠. 기쁨을 내다보고서 그 앞에 기쁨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죽으셨다는 것이죠. 이 기쁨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십자가를 참으신 이유, 이 기쁨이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구원을 위해서, 그 기쁨을 위해서 십자가의 고난을 참고 견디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믿음을 지키기 위해 목숨까지도 아까워하지 않으신 이유는 저와 여러분을 구원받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이야말로 이 영적 인생이라는 경기에서 최종 승리자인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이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서 그 고난을 달게 감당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한 예수님이 무서운 고난의 죽음을 당하면서도 믿음을 지키셨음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이 경기에서, 이 경주에서 믿음을 잃지 않도록 애를 써야 한다. 예수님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히브리서, 히브리서는 성도들이 낙심하고 절망하여 경기를 포기하려는 이유를 말합니다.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도 듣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아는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포기하려고 했던 이유가 있었다는 겁니다. 이 이유가 무엇일까? 히브리서 십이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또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향하여 자녀에게 말하듯이 하신 이 권면을 잊었습니다. 내 아들아, 주님의 징계를 가볍게 여기지 말고 그에게 꾸지람을 들을 때에 낙심하지 말아라. 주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사람을 징계하시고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신다. 아멘. 왜, 왜 포기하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향하여 자녀에게 말하듯이 하신 이 권면의 말씀을 잊었기 때문에, 이 권면의 말씀을 잊었기 때문에. 이 말씀이 무엇입니까? 내 아들아, 주님의 징계를 가볍게 여기지 말고 그의 꾸지람을 들을 때 낙심하지 말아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직접 징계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지, 그리고 왜 낙심하지 말아야 하는지 말씀하셨는데 이 성도들이 이것에 대해서 잊었다는 겁니다. 나아가서는 이렇게 힘들게 살 바에 믿음을 지킬 필요가 있는가 회의를 가지게 되고, 결국에는 인생의 경기에서 패배자가 되는 이유가 되는 이 말씀, 이 말씀을 잊었기 때문에 패배자가 자꾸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는 이 잠언의 말씀을 상기시키고 있는 거죠. 너희들에게 이미 주어져 있던 이 잠언의 말씀이 사실은 너희들이 믿음을 포기하지 말아야 할 근본적인 이유를 설명하고 있다. 이 말씀을 너희들이 깨달아야 한다 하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에서 이미 오래전부터 인생이 믿음을 지키기 위한 경기이며 찾아오는 고난은 훈련의 일환임을 밝히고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잠언의 말씀 가운데 징계라는 말은 마치 뭔가를 잘못해서 벌을 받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습니까? 이게 사실 번역의 좀 한계인 것 같은데, 여기서 사용된 징계라는 단어 파이데이아는 자녀를 양육하고 키우는 과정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자녀를 양육하고 키우는 과정. 그래서 좀 직접적으로 번역하면 훈련하다, 아들답게 만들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들답게 만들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징계하다라는 게 잘못했으니까 혼내는 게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답게 만드는 과정인 겁니다. 그래서 잠언 삼 장 칠 절에서 팔 절 말씀을 우리가 이 징계라는 단어가 어떤 뜻인지 기억하면서 징계를 받을 때에 참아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자녀에게 대하시듯이 여러분에게 대하십니다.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자녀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모든 자녀가 받은 징계를 여러분이 받지 않는다고 하면 여러분은 사생아이지 참 자녀가 아닙니다. 원래 히브리서에서 인용한 말씀이 이 말씀이죠. 징계를 받을 때에 참아내십시오. 그러니까 우리를 양육할 때에 참아내라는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자녀에게 대하듯이 여러분에게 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다음 문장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죠.
징계를 받을 때, 하나님의 자녀답게 훈련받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자녀를 대하실 때 우리를 대하신다. 자녀를 대하듯이 우리를 대하신다라는 겁니다. 아들을 아들답게 만드는 훈련 과정인 것이죠. 성경에 말하는 징계의 정확한 의미는 우리를 아들답게 만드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만드는 것, 그것이 징계인 겁니다. 어느 누구도 태어나자마자 성인이 될 수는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태어나자마자 일어날 수 없고 태어나자마자 말을 유창하게 할 수 없죠. 자라면서 부모에게 배우고 또 잘못하는 것은 훈계도 받으면서 제재받으면서 나쁜 행동은 책망도 듣고 하면서 이 교정의 과정들이 쌓여가면서 성숙한 인격이 만들어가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 처음부터 온전한 성도가 어디 있겠습니까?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고 부족한 인격체이지 않습니까? 믿음의 가치를 제대로 알지 못하는 우둔한 자들일 뿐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교정하는 것이 훈련입니다. 성도에게는 사는 날 동안 찾아오는 모든 고난이 이 훈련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고자 하는, 믿음의 자녀로서 살아가고자 하는 그 모든 순간마다 찾아오는 고난이 우리가 더 성숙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한 훈련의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잠언 말씀이 바로 이런 사실을 가르쳐주는 것이라고 정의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 이 잠언의 말씀의 의미가 분명해지죠. 또 이 히브리서의 말씀이 굉장히 도전이 되고 은혜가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고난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바른 길로 가도록 인도하셨다는 시간들이었던 것입니다. 내가 고난이라고 생각해서 내가 좌절했던 그 시간들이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른 길로, 우리를 좋은 길로, 우리를 구원의 길로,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시간들이었던 것입니다. 그 시간들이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시도 눈을 떼지 않고 지켜보고 계셨던 순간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 시간들이, 이 고난의 순간들이 얼마나 우리에게 은혜입니까? 우리가 아무리 실패해도 좌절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넘어져도 좌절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늘 함께하고 계셨으니까. 하나님이 언제든 잡아 일으켜 주실 준비를 하고 계셨으니까요. 따라서 우리가 믿음의 선조들과 같이 무서운 고난을 당할 때도 믿음을 포기하지 말아야 할 것은 그 가운데 언제나 주님께서 우리를 동행하시며 우리를 이끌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난 가운데 있습니까? 힘이 드십니까? 그래도 안심하시기 바랍니다. 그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저 우리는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경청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주관하셔서 우리를 성장케 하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주관하셔서 우리를 승리의 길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 승리하도록 또 생명의 길을 걷도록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 주님을 기억하시며 담대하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래 걷고 있는 이 길을 결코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 치열한 경기를 실제로 치르는 겁니다. 그래서 인생 가운데는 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해야 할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방심하면 금방 흐트러지거든요. 방심하면 금방 쉬운 길을 찾아가게 되거든요. 믿음, 믿음 생활, 신앙생활은 어떻게 하면 편안하고 고생 없는 늘 행복한, 늘 즐거운 시간을 보내게, 보내며 지내게 될까? 이거를 고민하는 삶이 아닙니다. 우리가 인생 중에 절대 포기하지 않아야 하는 건 믿음, 이것을 붙들고 살아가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입니다. 반드시 목숨을 잃어야 지혜롭고 목숨을 잃어야, 목숨을 걸어야 이 믿음, 신앙생활이 온전하다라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신앙생활이 목숨을 걸 정도의 가치가 충분히 있다는 것을 인지하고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는 그 근거가 거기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지혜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지혜자입니다. 잠언에서 늘 지혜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이 지혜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사람 누구입니까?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사람들의 삶, 어떤 삶입니까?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든 좋은교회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을 살아가시고 또 그렇게 끝까지 살아내셔서 믿음의 경주에서 승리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이 지혜, 포기할 수 없는 믿음을 소유하셔서 세상의 그 어떤 고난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절대 포기하지 않는, 그래서 끝내 승리의 면류관을 쓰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